죽은 거 보니까 조금 네, 눈을 질끈 감고 있네요. 깨 이렇게. <laughs> 다리를 내가 <laughs> 아, 야, 유연성 대박. 야, 발레리나가 따로 없어. 야, 이거 괜찮은데? <laughs> 오, 잠깐, 나 본 거니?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도와줘. 얘들아 도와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볼 게임 유튜브 운학티비 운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 저 새로 시작한 스포어 두 번째 시간이죠. 네, 저번 영상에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좋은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자, 운학이의 행성, 어, 제가 키우던 요 녀석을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우나기 종족이죠. 우나기 종족. 자, 우나기 종족 잘 있었니? 아우, 이게 행성이 아주 초록초록하네. 에, 잘 지냈니? 이 친구들, 어, 내가 쉬는 동안 열심히 알을 안 낳았구만. 몇 마리 안 돼. 자, 오늘도 모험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밑에 맵이 보이시죠? 이쪽이 어, 그때 우리 친구가 됐던 녀석들이구나. 여기 스마일 단계. 어, 저 물음표 돼 있는데 저런 데를 찾아가 봐야 돼요. 저기 새로운 종족들이 있을 거예요. 야, 바로 옆집이네. 너희들은 누구니? 지금 제 상태가 어, 약간 약탈자로 가고 있기 때문에 사교가가 되려면은 친구를 많이 만들어야 돼요. 일단 오늘의 목표는 친구를 좀 많이 만듭시다. 노래하기. I believe I can fly. 노래. 어, 얘 정말 같이 생겼다. 어, 귀엽네. 이렇게 한 마리 감동시켰고 두 마리를 더 감동. 오, 뭐야 뭐야. 얘 뭐야? 어, 얘 뭐야? 어, 뭐야? 나랑 닮았잖아. 얘 나랑 닮았는데. 어, 아프다 아프다. 야, 나랑 되게 닮았는데. 잠깐 잠깐. <laughs> 야야야, 야야, 오지마 오지마. 야야, 도와줘 도와줘 친구들아. 야, 우리 집 어디야? 야, 우리 집 아닌데? 어, 쟤도 뭐야? 짱 웃긴 애들이네. 나 큰일 날 뻔했어. 야, 나랑 되게 닮았는데 나보다 진화한 애들이네, 쟤들. 어, 뭐야? 어, 깨꼬닥. 안돼, 사냥당했어, 나쁜 녀석들. 어떻게 이럴 수가. 부상시에는 보금자리로 돌아가서 회복할 수 있대. 아까 걔는 죽은 거고 난 새로 태어난 거야? <laughs> 세상에. 아, 복수할 테다. 와, 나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네. 뺏긴 거 아니야? 야, 너 가만두지 않겠어. 좋았어. 이 친구를 많이 만들자. 나중에 친구들이랑 같이 복수해야겠어. 자, 일단 여기 물음표 종족이 있네요. 이 친구들 한번 만나볼까? 너희들 이름 뭐니? 추콘지. 너희 이름 추콘지구나. 눈깔이 위아래로 두 개 달렸네. 어, 팔이 없구나. 발만 딥다 크고. <laughs> 자, 한번 약간 벼룩같이 생겼는데? 이 친구들에게 노래를 불러봅시다. 깍깍깍 깍깍깍. 오케이 오케이, 감동했어. 나에게 감동했군. 넌 나에게 감동을 줬어. 너도 노래. 이게 어 얘는 좀 더 고차원적으로 노래를 두 번 불러줘야 되네. 쉽지 않은 녀석이구만. 오케이. 어, 기관도 얻었어. 엘리 아이즈를 얻었어요. 오, 좋았어. 너도 마지막 친구하자. 떡볶이 먹으러 갈래? 내가 떡볶이 사줄게. 야, 역시 먹을, 먹을 거만한 게 없네.
아니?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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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무슨 일 있어? 왜 갑자기 네 몸을 막 들여다보면서, 어? 아, 아, 뇌가 커졌구나. 커진 게 이 정도네? 너 뇌, 뇌가 없, 없는 거나 마찬가지네. <laughs> 뇌가 되게 콩알만 했어. 친구, 이제 친구들을 데리고 다닐 수 있네. 집으로 가서 우리 팀원들을 좀 데려옵시다. 혹시 모르니까. 어, 기관이다. 뼈다구, 뼈, 뼈다구. 뼈다귀 해장국. 맛있겠다. 또 눈을 얻었네. 자꾸 눈만 주네. 눈을 세 종류를 어, 한 개씩 달고 다녀볼까? <laughs> 삼각형 모양으로. 야, 친구야, 같이 가자. 같이 가려면 노래를 부르면 되죠. 같이 놀러가자. 오케이, 같이 놀러가자. 좋았어. 이제 무리가 생겼다. 이제 두 마리가 돌아다니죠. 네가 제일 커 보이네. 안녕 친구, 당신의 무리에 추가했습니다. 가자, 따라와. Follow, follow me. 여기 가봅시다. 여기 정체불명의 종족. 가다 기관 있나 잘 봐, 친구야. 어? 가다가 뼈다귀 해장국 있나 잘 봐야 돼. 어, 저기 뼈다귀, 뼈다귀. 눈을 똑바로 뜨란 말이야. 뼈다귀, 뼈다귀. 오! 팜 워커. 몰래이동이랑 춤추기를 얻었어요. 어, 얘들 뭐야? 플로롤? 오, 신기, 어우, 짱, 짱이 이상하게 생겼네? 뭐 이렇게 생겼냐? 어, 신기하다. 어, 뼈 찾았다. 어, 친구 뼈 찾았다. 아, 친구야, 대단했어. 대단하구만. 친구가 뼈를 찾았어요. 웹워들? 약간 물갈퀴 같이 생겼네요. 얘도 노래 부르자. 별로 친구가 되고 싶게 생기진 않았지만, 어, 못생겼다고 차별하면 안 되지. 이 외모지상주의 안 됩니다. 노래 부르고, 노래도 짱 이상하게 부르네. 꼬꼬 하고 부르네. 오케이. 한 마리 감동시켰죠. 너도 내 노래를 들어볼래? 오, 얘는 좀 감동시키기 어려운데? 노래 부르고. 그 다음 얘 뭐하지? 어이, 뭐야? 매력, 매력! 이 매력이다. 매력, 빵구뿡! 가루빵구. <laughs> 매력. 어, 뭐야? 내 매력 레벨이 높아가지고 이게 쉽게 됐네요. 두 마리째. 어, 기관도 얻었고. 좋습니다. 아주 훌륭해. 자, 세 마리째. 나에게 넘어오지 않고 버틸 수 있겠니? 빵구뿡. 나도 빵구뿡. <laughs> 아, 더블 빵구. 아, 좋아. 냄새가 아주 지독하겠구만. 이번엔 뭐죠? 아, 역시 쟤는 빵구를 좋아하네. 오케이. 방금 뭔가 삼십을 얻은 것 같은데? <laughs> 자, 동료가 되었습니다. 좋았어. 배고프니까 뭐 좀 먹자. 배고픔이 좀 달았네. 어, 저기 뼈다귀. 뼈다귀하고 정체불명의 종족을 찾았어요. 얘들 뭐야? 뼈다귀부터 먹고 세 발. <laughs> 세 발을 얻었습니다. 저기도 뼈다귀 있네. 뼈다귀 짱 많네 여기.
오케이. 왜 자꾸 발만 주냐? 나 무기 얻고 싶은데. Stumble stilt. 아이고 어려워라. 얘들은 아직 깨어나지 않은 종족인가? 뭐지? 알인가봐. 신기하다. 아직 태어나지 않은 종족이네요. 이제 한 종족쯤은 공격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뼈부터 먹고. 아, 왜 자꾸 발만 줘? <laughs> 어? 이거 무슨 뭐 족발집도 아니고 발만 왜 이렇게 주는 거야 이거? 어, 비 온다, 비 온다. 비가 내린다. 아, 비가 내리는 날에는 왠지 감성적이죠. 비가 내리고. 그래, 너희들은 멸종시켜야겠어. 너희같이 못생긴 종족들은 살아남아서는 안 돼. 이게 뭐야 얘들아. 너 짱 못생겼어. 좋았어, 너희들 앞 싸우자. 공격해야지. 자, 공격 준비. 지금 타격이랑 물기 일 레벨밖에 없네. 안돼 안돼. 빨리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 물기 타격, 물기 물기 타격, 물기 이 대리다 이 대리다. 덤벼. 어, 좋았어. 기관 누비. 이건 뭐야? 누비라는 걸 얻었어요. 어. 얘 먹어야지. 냠냠냠 냠냠냠. 맛은 없겠지만 생존을 위해서 먹어둬야 되죠. 배고플 때 먹어둬야 됩니다. 야, 너 뭐하냐? 너 뭐 먹냐? 야, 너 혼자 뭐 먹냐? 야, 야, 이 친구 녀석 보소. 야, 너 혼자 열매 다 따먹네? 난 안 주냐? 야, 이 녀석 보소. 고기를 나 혼자 먹어서 그런가 열매를 아주 잘 챙겨 먹는구만. 세 마리는 잡아야 돼. 물기 꽈 꼬리치기. 물기 앙 앙 꼬리치기 떠허. 물기 앙. 아, 좋았어. 이 너무 너, 너희처럼 못생긴 녀석들은, 아, 외모지상주의 차별하면 안 되는데 미안해. 못생겨서 잡은 건 아니야. <laughs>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잡은 거야. 물기 떠허. 친구야 도와줘. 어딨니? 꼬리치기. 하하. 어, 친구 어디 갔어? 빨리 와, 빨리 와. 좋은 먹이가 있어. 아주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 있어. 냠냠냠. 기쁘당. 아, 죽은 거 보니까 좀 불쌍하기도 하고. 죽은 거 보니까 조금, 네, 눈을 질끈 감고 있네요. 깨 이렇게. <laughs> 저쪽 끝에 있는 종족 한번 가볼까? 이름이 사볼라네. 사볼라. 아, 시불라인가? 네 이름 시불라야? 야, 이름이 시불라네. <laughs> 야, 너희 종족은 멸망해야 된다. 이름 이상해. 야, 너희 같은 종족은 살아남아서는 안 돼. 이름이 시불라가 뭐니? 내가 어? 멸종시켜주지. 앙 꼬리치기. 앙. 오, 저 온다. 앙 앙 앙. 오, 야, 내 친구를 왜 친구만 집중 공격하니? 어? 기분 좋게 시리요. <laughs> 난 안 맞는다. 아싸. 아이, 아이. 나 안 맞는 줄 알았는데. 내 친구 죽으면 안 돼. 어, 내 친구 죽으면 안 돼. 아, 내 친구 죽었다. 안 돼. 나 잘못했다. 도망갈게요. 잘못했다. 잘못했다. 엄마나, 엄마나. 오, 쫓아온다. 어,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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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내 친구 쓰러졌어. 안 돼. 친구가 쓰러졌다. 이럴 수가. 아, 동맹. 내 동맹이 안 도와주나? 이래서 친구를 많이 만들어. 오, 오, 이래서 친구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야, 우리 친구 종족들. 어, 갔다, 갔다, 갔다. 어머나, 무서워라.
야, 이름, 이름답게 무섭네. 야, 친구 데려와야겠다. 집에 갔다 다시 올 거야. 이 시불란 녀석들 복수할 거야. 이 시불란 녀석들. 일단 과일부터 먹고. 꼬리치기. 야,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야, 그렇다고 물속으로, 세상은 아직 살만해. 물속으로 가면 어떡하니? 이 녀석 물속으로 도망칠 생각이 없군. 헤엄도 못 치면서. 아사. 어, 센데? 알파라서 그런가? 꽤나 강력하네요. 꼬리, 어, 좋았어. 잡는다, 잡는다. 좋았어. 막탁 꼬리치기. 야하. 오, 플로랄레센트? 매력을 삼이나 올려주는 걸 먹었네요. 얘들은 매력이 짱 없는데 왜 이런 걸 주는 거지? 뭐 나쁘지 않군. 어, 잠깐 잠깐. 이 시불란, 아, 시불란이야? 이 시불란 녀석들! 저 기관은 내 거다. 기관. 먼저 공격하진 않겠지? 아니, 나, 나, 나무까지네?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이건 나무까지였구나. 기관 먹고. 세테타살. 아이고, 발음 어려워라. 세테타살 먹었어요. 여기 무리에서 떨어진 한 마리를 잡읍시다. 아니, 두 마리네? 무리에서 떨어진 한 마리 없나? 와, 얘들 피가 삼십이나 되네? 무섭다. 저쪽에 약한 애 없나? 이렇게 무리에 떨어져 있을 때 이 뇌가 없는 멍청한 것들 이렇게 공격하면 된단다. 좋았어. 여기, 어이, 세 마리나 있네. 잠깐만. <laughs> 무리 소환! 써보자! 무리 소환! 하! 공격! 무리야 도와줘! 나 다굴당하고 있어. 무리야 도와줘. 무리 어딨니? 무리 어딨니? 무리야! 무리야! 아, 잠깐, 나 마, 많이 아프다. 무리야, 무리야, 어, 무리야 빨리 와! 무리야 빨리! 아, 무리야, 무리야, 잠깐만. 쟤들 나 싸다구 날리잖아. 양손으로 싸다구를 날려. 이렇게 싸다구를. 너 도망갈래? 무리야. 무리야. 빨리 오는 건 무리인 거니? 빨리 와줘. 그렇지, 무리야. 싸워. 저기 있다. 싸워. 가라 무리. 무리, 무리, 무리야 가라. 무리 안 가니? 나 지금 피가 없어. 나 오란 말이야 피가. 쟤들 공격 안 해? 공격하란 말이야 무리야. 나 한 대 쳐줄까? 물어줄게. 공격해. 아, 잠깐 무리야. 나 한 대만 맞으면 죽거든. 너희가 선빵을 쳐줘야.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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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아, 이거 무리 짱 도움 안 되네. 얘들 뭐야 이거? 미사일 플리어? 야, 너희 나중에 보자. 내 쿨 타임 돌아오면 다시 써줄게. 어, 어, 집인가? 여기 내 집 아닌데? 여기서 힐할 수 있네? 다시 한번 가봅시다. 이 무리는 언제 없어지는 거지? 자, 좋았어. 아, 요걸 던져서 공격을 하자. 그럼 무리가 공격을 하겠지. 내가 이걸로 신호를 줄게. 막대기를 던져서. 너희들 뇌 있지? 내가 공격하면은 너희가 이제 가는 거야. 우리 시불라한테 복수를 하자. 이 시불라 녀석들을. 좋았어, 무리야. 이번에 복수를 하자. 맞고 냠냠. 어, 시불라 온다. 아, 뭐야. 야, 어디, 어디가, 어디가, 야, 어디가? 야, 어디가? 야, 이 녀석들 어디가? 가지마! 뭐 얘들도 사냥할 수 있네?
나는 혼자가 되었다. <laughs> 나, 나 여기 왜 온 거지? 나 여기 왜 온 거지? <laughs> 나, 나 여기 왜 온 거지? 세상에. 쟤들은 뭐지? 쟤들 처음 보는데? 아이몽키? 이런 녀석들이 있었나? 어이? 어, 대박! 어, 눈, 눈알 진짜 크다. 아, 진짜 원숭이처럼 생겼네. 이름 짱짱 잘 지었네요. 아이몽키. 눈깔 원숭이네, 눈깔 원숭이. 야, 눈깔 원숭이 너희들 마음에 든다. 눈깔 원숭이 잠깐만. 사냥하라고요? 잠깐만, 이게, 아, 사냥해야 되나? 근데 세 보이는데? 얘 친구하자, 일단. 너희들은 친구가 되고 싶어. 까까까. 어휴, 몰려오는 것 봐. 얘들 지능 좀 있나? 어, 자세. 빠라밤. 아, 안되겠다. 얘들 아직 꼬시기 힘드네. 레벨이 낮아가지고 꼬시기 힘들 것 같은데요? 안돼, 안돼. 이게 안 올라가. 내 매력이 너무 없어. 나중에 다시 올게, 친구들아. 역시 저 원숭이들은 뭔가 지능이 높은 친구들이야. 야, 나 돌아왔다. 돌아왔다. 알 있네. 야, 부화시켜 빨리. 전투 나가게. 야, 부화시켜 빨리. 부화시켜 이거. 부화시키란 말이야 이거. 부화, 부화시켜, 부화시켜. 굴려, 굴려. 이렇게 알을 굴리면 뜨뜻해져가지고 부화할지도 몰라. <laughs> 굴려, 굴려. 야, 이걸로 축구할래 우리? <laughs> 축구할까? 슛! <laughs> 일단 진화를 좀 할게요. 야, 적당히 하고 빨리 진화하자. 이것들이 춤춘다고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야, 알 밀어내지 마. <laughs> 야, 이딴 알을 밀어내면 어떡하니? 아, 빵구뽕. 아, 알이 생겼어요. <laughs> 오잉? 자, 지금부터 진화에 들어갑니다. 일단 새로 얻은 게 되게 많네요. 세 발도 있고요. 일단 이 발은 되게 좋아 보이네. 어, 포인트가 이백사십칠 있어요. 와, 이 발 좀 무서운데? 이 발이 지금 보면은 춤추기가 삼, 질주가 이, 속도 삼. 이 발 짱 좋네? 다른 그 어떤 발보다 좋아 보이는데? 입을 떼버리고 버즈빅을 답시다. 아, 좋았어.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버즈빅 좋아. 어, 이거 콧대를 높일 수 있어. 남자는 콧대지. 나 남자지. 어, 좋았어. 이 건방진 입 좋았어. 바로 이거야. 야, 너 돈 좀 있냐? 이런, 이런 입인데? 아주 좋았어. 아우, 부리도 크면 좋지. 야, 이 뻔뻔한 입을 보소. 자, 다리를 봅시다. 야, 이거 속도 레벨 일. 다리가 이거 좋아 보이네. 그 외에는 딴 게 없네요. 요 다리 한번 심어볼까? 이 다리 팔고. 어, 다리를 팔면 또 발톱 새로 달아야 되나? 요 다리 어때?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무슨, 무슨 다리야 이거? 야, 이 다리 좀 이상한데? 다리를 내가 <laughs> 아, 야, 유연성 대박. 야, 발레리나가 따로 없어. 야, 이거 괜찮은데? <laughs> 어, 어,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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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어, 내 다리는 고무줄이에요. 스프링. <laughs> 아, 요, 요 정도로 할까요? 어. 아, 무기도 메이스볼 말고 스테스볼이라고 또 좋은 거 넣었어요. 요걸로 바꿔줍시다. 무기. 무기도 좀 바꿔주고. 오, 오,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 오. <laughs> 야, 이거 전차인데? 어휴, 굴러간다 굴러간다. 전차 굴러간다. 어, 짱 좋은데 이거? 아, 좋아요. 이제 매력적으로 넘어오니까 플로랄레센트 아까 얻었던 거 요거를 <laughs> <laughs> 야, 귀엽다. 요건 괜찮은데? 요걸 여기 머리에다 할까나? 아니면은 요거를 등에다가? 등은 있으니까 여기, 여기다 달겠습니다. 어우, 이렇게 꼬여진 게 완전 꼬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구나. 야, 곱슬의 정도를 조정할 수 있네. 자, 일단 이 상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칠을 좀 할게요, 이번에. 어, 너무 그냥 민둥민둥하게 뒀더니 어, 애들이 너무 우습게 보는 것 같아. 자, 요거를 외피를 보라색으로 하고요. 아, 괜찮네, 괜찮네. 나쁘지 않아요. 보라색 괜찮고. 자, 진화한 우나기 종족을 여러분들. <laughs> 야, 뒤에 뭘 저렇게 달고 있는 거야? 무기 봐, 무기. 빠바바밤. 야, 좋았어. 아주 위협적이구만. 오, 턱. 턱이 그냥 아주, 어? 나중에 좀 수정해줄게. 이거 아버지가 널 잘못 낳았구나. <laughs> 턱, 턱이 좀 더 양악 같은 거 좀 해야겠는데? 그동안 되게 많은 종족들이 보이는군요. 나중에 다 와가지고 친구하던지 다 때려잡던지 해야지. 얘들은 무슨 뭐 식물처럼 생겼네. 엉덩이가 앞에 달렸나? 뭐야 이거? 발 이거 뭐야? 조개냐? 우주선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별의별 이상한 애들이 다 있네. 오, 뭐야? <gasps> 아니, 저 뭐야? 대박! 저 뭐지? 에픽 인키터. 야, 이거 뭐야? 대박이다. 체력이 천이야. 에이, 몰래 가져가자. 가져가다 걸리면 왠지 죽고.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잘못 걸리면 죽을 것 같은데 저거? 뼈만 훔쳐서 달아나는 거야? 어, 왠지 좋은 기관인 것 같아. 투스카루사. 오, 좋아. 오, 잠깐, 나 본 거니? 아니야, 아니야. 아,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아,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제가 먹은 거 아니에요. 얘들아 도와줘! 얘들아 도와줘! 도와줘! 오, 입이, 입이 오각형이네? 잠깐, 지금 날아오는 건 아니겠지 나한테? 아, 짱 무섭다. 여기 좋은 기관이 많이 있으니까 기관만 훔쳐가지고 도망갑시다. 대박. 오, 저런 거대 괴수가 있네? 안녕 친구들아, 너희들 뭐니? 사이클로? 사이클로 보자. 어, 딱, 딱 중간이네 지금. 너희 멸망각이다. 너희는 멸망시키겠다. 아, 이거, 이거 공격할 거야. 공격할 거야. 난 너희를 공격할 거야. 물기! 물기! 타격! 아, 내가 아직 질주 스킬이 없네요. 아, 돌격 스킬이 없네. 오, 잠깐만, 잠깐만, 짱 센데? 어, 야들 떼거리로 공격. 야, 내 친구 죽어 안 돼! 알파 우나기가 죽었다! 야, 얘들 떼거리, 어, 어, 뭐야? 나 죽었어? 안 돼. 안 돼. 아, 얘들 왜 이렇게 세지? 어? 빠바바밤. 빠바바밤. 에러가 나서 꺼졌습니다. 세이브가, 아, 안 돼!
야, 너희들 뭐야? 난 너희들 같은 애들을 키운 적이 없어. 야, 너희 같은 애들을 키운 적이 없어 난. 야, 여태까지 이게 다 꿈이었단 말인가? 자, 여러분들, 네, 본의 아니게 오늘 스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세상에, 안돼. 좋은 기관 많이 얻었는데 이게 뭐야. 아, 완전 왕기관 많이 얻었는데 짱 아깝네. 자, 일단 오늘 스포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어, 다음 시간에 어, 진행할 때는 제가 아까 했었던 것들 대부분 다 복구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가지고, 네, 최대한 어, 복구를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기치 않게 이게 꺼져가지고 이게 저장을 자주 해야겠네. 저장하기를 자주 해줘야겠어 이거. 어? 기관 좋은 거 하나 먹으면 이렇게 저장해야 됩니다. 아, 어, 안전하게. 에러가 날 줄 상상도 못했네. 어쨌든 좀 옛날 게임이라 가지고 좀 불안정한가 봐요. 네, 가격만 뒤늦게 비싸고 아직까지. <laughs> 자, 어쨌든 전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복구시켜 놓을게요. 다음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뿅.